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도민이 궁금해하는 지역 이슈를 전문가와 함께 집중 분석하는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4월 7일 올해 보궐선거가 앞으로 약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요. 전국 대도시와 함께 경남에서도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의령군수 선거를 필두로 점점 대규모 선거로 확대되는 모양새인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 인과관계를 알아보겠고요. 의령군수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을 비롯해서 각 당의 공천 결과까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모셨습니다. 지역 젊은 정치인이죠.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대변인을 지낸 신상훈 경남도의원, 그리고 이번 선거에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이재환 국민의힘 경남도당 대변인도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짚어볼게요. 의령군 재보선이 대규모 선거판이 될 가능성, 오프닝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거론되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네. 먼저 이선두 전 의령군수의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이제 의령군민과 경남도민께 이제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보궐선거가 이제 임기가 1년 2개월, 1년 4개월 정도 되는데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년 선거가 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 이번 선거 자체를 내년 선거에 보고 이제 어차피 끝나면 다시 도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내년 선거에도 관심을 두신 분들이 이번 보궐선거를 부터 준비하려다 하시다 보니까 조금 판이 조금 더 확장이 된 걸로 보이고요. 특히 이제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치러지는 재보선이다 보니까 현역 도의원이 출마하면서 이제 의령군은 군수와 도의원을 다시 선출하는 듣고 이제 현역 군의원이 도의원 이제 출마를 위해 사퇴를 고민하게 되어 이제 우려 섞인 언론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자치단체장 보궐선거 여파로 이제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현재 의령군수는 이제 국민의힘 소속 예비 후보자를 제외하고 민주당 소속 후보자 1명, 그다음에 무소속 후보자 2명이 등록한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도의원이 의령 군수에 출마를 하면서 도의원의 공석이 생겼고 거기에 또 군의원이 출마를 하면서 군의원의 공석이 생겨서 선거의 규모가 점점 커지는 모양새인데 이렇게 규모가 커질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보궐선거 임기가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내년 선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생각하시게 된 것이 가장 큰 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네.
현행 헌법과 선거법 등에서 이제 현직을 사퇴하고 이제 다른 직에 도전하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궐선거 때마다 이제 이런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은 이제 향후 정치권에서 합리적인 방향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봐지고요.
네.
또 사실 이번 4.7 재보선의 최대 관심사는 이제 서울과 부산입니다. 이제 서울과 부산시장의 성비 사건으로 이제 발생한 사건인데요. 이번 선거에 드는 비용 중 88.4%에 차지하는 게 이제 서울, 부산 비용인데 무려 834억 원에 육박합니다. 더 이상 소모가 되는 거죠.
현직 자치단체장이 이제 여러 이유로 공석이 된 경우에 이제 그 뭐 보궐선거 있는 것은 당연히 필요하지만 이제 더 높은 직으로 도전하기 위해 선출직을 이제 사퇴하는 것은 과연 적당한 것인지에 대해 조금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신 의원께도 같은 질문 드릴게요.
네.
이렇게 예상을 하셨는지 궁금하고, 이번에 그 도의원 공백 이렇게 연쇄적으로 이어지는 선거판 규모 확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우선은 도의회 입장에서는요, 동료 의원 한 명 이제 사퇴를 해서 이제 비어지게 된 거니까요. 아무래도 좀 아쉬움은 있죠. 거기에다가 작년 말에 갑작스럽게 함양의 임재구 의원이 사망을 하셨습니다. 사고로. 사망 사고가 있으면서 도의원 보궐선거가 두 개가 더 늘어서 현재 총 3개 지역을 뽑아야 되는 상황이라 도의회 입장에서는 동료 의원을 여러 이유로 잃었기 때문에 조금은 좀 조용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의령군의 특성상 의령군이 인구가 우리 도내에서 가장 적습니다.
네. 네.
27,000명 정도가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유권자 숫자로 따지면 26,000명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지역이 작고 이 작은 곳에 인구, 그 읍이나 이런 곳에만 특정한 지역에서만 선거운동을 진행을 하면 많은 표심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과거부터 후보자 난립이 많았던 지역입니다.
네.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뭐 다양한 변수들, 뭐 무공천을 하겠다 했다가 다시 공천이 오는 이런 변수들까지 이어지면서 과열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령군의 선거 과열은 비단 이번만의 이야기는 아니다. 네, 쭉 상황을 지켜봐왔던 두 분이라서 조금 더 객관적인 분석이 이번에 기대가 되고 있는데, 사실 작년만 하더라도 의령군수 재보선에 국민의힘 경남도당이 후보를 <laughs> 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희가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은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다.
공천하지 않는다. 예.
왜 이렇게 과열되고 있다고 보세요?
그 방금 말씀하셨던 무공천 논란이 오히려 과열시킨 양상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의힘으로서 후보를 내지 않겠다라고 오래전에 이야기를 해놓으니까요. 국민의힘 소속이거나 혹은 보수 성향을 가지고 계신 후보자들이 난립을 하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후에 또 갑자기 공천을 하겠다고 하니까 그 후보자들이 대거 또 입당을 한다거나 혹은 이제 그 전에 무소속으로 나가면 당선 가능성이 조금은 약한 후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분들 다시 용기를 내서 이제 출마를 하고 결국에는 또 손호연 의원까지 이제 정당 공천을 받기 위해서 의원직, 도의원직을 사퇴하는 약간 아이러니한 결과까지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그 국민의힘 경남도당에서 오래전에 무공천을 이야기했던 거는 저는 전략적, 정치적 전략도 좀 숨어있는 뜻이 있다라고 보는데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 보궐선거의 가장 큰 이슈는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 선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공천을 하지 않을 건데 민주당 너네는 공천할 거냐? 라는 무언의 압박을 하기 위한 그런 정치적 전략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서울과 부산을 겨냥한 정치적인 전략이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현재 민주당 도당 공관위에서는 의령군수 후보 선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저희는 지금 의령군수 후보가 2018년 보궐선거 때 이미 한번 선거에 나선 적이 있었던 김충규 전 남해 해양경찰청장 님이 오래전에 이제 우리 당으로서 사실상 공천을 받은 상태입니다.
네.
경남도당에서는 이것을 인정하는 절차만 남아있는 상태니까요. 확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의원 후보도 의령군의 농업기술센터 소장을 역임하셨던 우리 정건용 후보가 현재 거의 이제 공천이 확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밖에도 함안군이라든지 고성 1선거구도 보궐선거가 있잖아요. 여기도 저희는 이제 사실상 후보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함양군의 도의원 선거만 지금 후보자가 없는 상태인데요. 아마 이번 달 안으로 늦지 않은 시기 안에 정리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대변인께서는 제가 오프닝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지금 국민의힘 도당 공천관리위원회 위원이세요.
예, 예, 예.
조금 더 자세한 말씀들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후보는 국민의힘 도당에 어떻게 추려졌는지도 궁금하고 그 후보 추리는 데 있어서 기준이 따로 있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음. 예, 국민의힘 경남도당 공관위는 이제 이번 재보궐선거 공천과 관련하여 이제 뭐 제1차적으로 뭐 당의 후보 접수를 받겠죠. 그다음에 서류 심사, 뭐 면접 등을 거쳐 필요시에 이제 현지 실사나 참고용 여론조사를 거쳐 그 휴대전화 안심번호를 사용하는 여론조사 이제 경선 결과안을 가지고 이제 후보자를 이제 공직 후보자를 선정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네.
그 경선 이제 여론조사 대상은 그 일반 당원 50%, 그다음에 당원 50%, 죄송합니다. 당원 50%, 그다음 일반 유권자 50%를 대상으로 진행이 됐고요. 그 이제 경선이 실시가 되고 나서 그 결과 이제 의령군수 선거에는 오태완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지방행정특보단장 되셨고, 그다음에 경남도의원에서는 이제 그 조금 이제 고성군 같은 경우는 백수명 고성요양병원 이사, 함양군에는 이제 박희규 한국동아시아 교육문화원 상임이사, 의령군에는 이제 손태영 전 의령군의회 의장, 그다음에 여기 기초가 또 하나 있습니다.
네.
함안군 라 선거구인데요. 다 선거구인데 함안군에는 이제 항철용 한국자유총연맹 함안군지회 친원읍 분회장을 선정하였습니다. 국민의힘 경남도당 공천관리위원회는 당헌 당규 또 공직선거법 등 해당 절차를 준수하여 공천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신상훈 의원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뭐 전략적이지 않나 이런 게 아니고요. 처음에 이제 공관위가 있을 때 의령군수에 대해서는 이제 좀 심각하게 좀 고민을 했었죠. 하지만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무소속 후보가 난립한 상황에서 무소속들은 내가 당선되면 국민이 누가 누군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번 그 이제 후보자 공천은 부득이한 선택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따로 민주당을 <laughs> 겨냥한 전략은 아니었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번 의령군수 후보 공천 과정에서 국민의힘 도당 내 갈등이 조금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어떤 내용들이었을까요?
이제 뭐 의령군수 공천 부분인데요. 이제 의령군수 이제 공천 이제 경선 결과가 발표 나서 이제 발표를 할 때 이제 그 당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당원 50%, 일반 유권자 50%에서 표본 크기 약 500개를 각 후보자들이 이제 제비 뽑기로 정한 여론조사 기관 두 군데에서 실시하기로 합의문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이제 여론조사 실시 후 개최된 공천관리위원회 회의에서 이제 여론조사 기관의 이제 조사 결과가 이제 공개됐지 않겠습니까?
네.
그 이제 공개 과정에서도 이제 공천관리위원회 총 7인입니다. 7인이 전원 입회하에 공개하였고 전원 이제 동의서를 마치고 이제 당선자를 공개하였습니다. 그 다음 날 또 열람도 실시하였고요. 그 이에 대해 조금 이제 그 결과에 승복하지 않는 후보자들이 있어 갈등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뭐 조금 전에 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보궐선거뿐만 아니라 어느 선거에서 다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그다음에 한편 그 선거와 관련해서 여론조사의 결과 공표 금지 등을 규정한 공직선거법 그 제108조 12항에 의거하면 그 이제 정당 또는 후보자가 실시한 해당 선거에 관련 여론조사는 해당 선거일의 투표 마감 시각까지 공표 또는 보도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 유권자에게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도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제 후보자들별로 좀 보호해주기는 거죠. 이제 결과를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당내 경선 과정에 불복하는 의원들, 그 이유가 또 궁금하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보궐선거 자체가 이제 1년 뒤에 다음 선거가 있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하시면서 그런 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도당과 또 예비 후보자들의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경선에서 이렇게 늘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돼 오는 것 같은데 진짜로 그런지 아니면은 이런 상황이 예비 후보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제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신 의원께서는 보세요?
네. 저는 후자라고 보고요. 이런 그 낙선한 후보, 경선에서 낙선한 후보가 헌법적인 그 절차를 밟는다든지 아니면 당에다가 문제 제기를 한다든지 하는 모습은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충분히 이런 문제 제기는 본인들이 이상한 부분이 있다면 지적하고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네.
근데 저는 다만 국민의힘의 좀 아쉬운 부분요. 국민의힘 경남도당의 아쉬운 부분은 이미 오래전에 이 의령군의 자신의 정당에서 소속 정당의 후보자들이 난립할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거는 한 1년 전부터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그때 이제 무공천을 할 거냐 공천을 할 것이냐 하면서 약간 좀 혼선을 타게 되었던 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급하게 경선 과정을 좀 진행을 한 것 같아요. 비교적 여유롭게 경선을 진행할 수 있었음에도, 그리고 전략공천을 또 하게 되면 또 그 전략공천은 또 여러 가지 이제 뒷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전략공천이 오히려 이렇게 후보자가 난립했을 때는 더 좋은 방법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고 단순히 뭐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하겠다라고 하면서 좀 급속도로 시간을 보낸 게, 진행을 한 게 여러 후보들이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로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와중에서 김정권 전 국회의원이 경선 직전에 사퇴를 했어요.
네네.
그동안의 그분의 그 정치적인 행보를 봤을 때는 의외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상했던 일이다라는 일부 시각도 있습니다.
네.
김 전 의원의 사퇴 이유, 배경 어떻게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의외는 아니었습니다. 어느 정도 저는 예상을 했는데요.
어.
제가 김정근 의원하고 고등학교랑 대학교를 같은 데를 <laughs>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소 좀 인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요. 김정권 의원님이 다른 국민의힘의 경선 후보자들에 비해서 무게감이 좀 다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30대 젊은 정치인이라고 오늘 이 방송에 나와 있잖아요.
네.
김정권 의원이 30대 때 도의원 재선을 했어요. 그리고 당에서 40대 때, 그때 당시 이제 자유한국당과 새누리당이죠. 40대 때 재선 국회의원을 연달아합니다. 그리고 당 사무총장까지 하는데요. 당 사무총장이 지금은 좀 권한이 많이 줄었지만 당시에는 사실상 공천권을 가질 만큼 굉장히 힘 있는 자리였어요. 그 이후에는 이제 김해시장 선거라든지 국회의원 선거를 낙선을 하면서 조금은 내려와 있지만 지금 다른 후보자들에 비해서 확실히 무게감이나 정치적 경력이 깊어요. 이런 분이 스스로도 자신의 이제 위치나 이런 걸 좀 고민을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이번 선거에 나서게 되면 어느 정도 후보군들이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당에서도 본인의 전략 공천을 할 거라는 아마 그런 기대감이 컸을 거라고 보고요.
기대감.
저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봤는데 당에서는 그런 결정을 하지 않고 그냥 후보자들 간의 경선을 이렇게 붙여버리면서 김정근 의원 입장에서는 약간의 좀 자존심의 문제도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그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후보 사퇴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신 의원께서 앞서 말씀하신 전략 공천은 김정권 전 국회의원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이시죠?
저는 김정근 의원님이 갑자기 의령에 이제 군수, 김해가 원래 이제 오랫동안 정치적 기반을 했는데 갑자기 의령군으로 간다고 하셨을 때 전 당에서 어느 정도 이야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스스로의 생각이 있었는데요. 결과로 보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만 해도 굉장히 이야기가 많은데 정권이 참 시끌벅적해질 것 같습니다. 갑론을박이 오갈 것 같은데 이런 상황 속에서 거대 양당이 이번 선거를 앞두고 어떻게 좀 중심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취해야 될 자세 어떻게 될까요?
일단 오늘 제가 뭐 느끼시겠지만 방송 굉장히 좀 숙연하게 조심스럽게 진행하는 거는 정치는 책임감이라고 봅니다.
네.
그 책임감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데 이번 그 4월 7일 재보궐선거에 제 도내 해당 지역은 함양, 의령, 함안, 고성 등이 해당이 됩니다. 특히 저는 이번 선거가 조금 심각하게 좀 느껴지는 거는 코로나로 해서 우리가 모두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는 막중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1년 지나면 조금 전에 처음 말씀드렸지만 내년에는 지방선거가 또 있고요. 또 지방선거와 함께 대통령 선거가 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초전을 지금 뛰고 있고 막중한 시기에 전초전을 뛰고 있는 이 중요한 선거 시점에서 봐서 이제 우리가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이번 보궐선거는 그 현 정부와 김경수 도정에 대한 평가라고 저는 봅니다. 결과를 보면 이제 국민의힘이 지금 이제 민주당 같은 건 거대 야당이고 이제 도뿐만 아니라 국회도 그렇게 장악하고 있잖아요. 이제 국민의힘이 거대 야당의 폭주를 막고 야당다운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국민의힘의 도민의 힘이 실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민주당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지 덧붙여서 조금 더 말씀해 주시죠. <laughs>
제가 이제 뭐 다른 데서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책임 의식이 좀 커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의령군수랑 그다음에 경남도내 이제 선거가 이슈가 되었지만 기본적으로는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울과 부산이 지금 정말 큰 지금 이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과연 그 정무적인 판단이 아니라 좀 책임 있는 자세로 좀 임해주면 선거를 이제 좀 말 그대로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좀 진중하게 책임 있는 자세를 임해줬으면 하는 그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공천관리위원회 위원이시니까 앞으로 공천관리위원회가 어떻게 좀 해야 될지도 함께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이제 공천관리위원을 이번에 처음 맡았었는데요. 그 맡고 이제 제가 그 모든 각 선거구의 후보자분들께 드렸던 질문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은 그 정치 철학과 그다음에 향후 발전 계획입니다. 뭐 철학은 정치적 목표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신상훈 의원님과 이제 같이 이제 저희가 자주 방송에 나와서 느끼는 거는 결론은 저희가 이제 생각을 나누면서 보다 합리적이고 발전적인 방안을 모색하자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때까지 한 방송에서 보면 뭐 경남도에 이제 신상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경남도에도 민주당 사실 예상을 할 수 있었지만 못 막았잖아요. 결론적으로. 지방의회 질적 저하부터 지방 정치에 대한 뭐 한계나 안타까움이 워낙 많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공관위원회에서 할 때 책임감을 가지고 한 것은 최대한 양질의 사람을 발굴하려는 진중한 자세, 그다음에 진심 어린 태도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타 방송사에서 이제 그 공관위 할 때 제가 막 이 서류를 열심히 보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글자 한 개 한 개를 다 봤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원자는 그 글을 쓸 때 진정성을 가지고 저는 썼다고 봐요.
네.
우리가 뭐 이력서 쓰듯이. 그럼 반대로 읽는 사람은 또 그걸 한 개 한 개 다 지금 머릿속에 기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정당의 책임이 무거워지는 상황에서 공천관리위의 역할도 또 매우 더 중요하고 또 공당으로서 책임 있는 자세를 위해서는 또 공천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라고 보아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거에 임하는 후보, 당, 그리고 관리하는 뭔가 담당 기관까지 책임 있는 자세를 요구하셨는데 당연히 그럼 유권자들에게도 책임이 있겠죠?
예.
아, 맞습니다.
네, 유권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우리 지역의 일꾼을 뽑는 선거잖아요. 정치가 가끔씩, 아니, 가끔씩 아니, 거의 대부분이 이제 눈살 찌푸리는 <laughs> 경우들이 많지만요. 그럴수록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한 표라는 그 소중한 그 권한을 꼭 행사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이번 보궐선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1년짜리 선거가 아닙니다. 1년 뒤에 지방선거에 무조건 이 후보자들이 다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년에 우리 지역의 일꾼이다 생각을 하시고 후보자들 몇몇 잘 살펴보시고요. 그중에서도 민주당 <laughs> 후보자들을 조금 유념해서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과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신상훈 민주당 경남도의원, 이재환 국민의힘 도당 대변인 모시고 약 한 달여를 앞둔 4.7 보궐선거 관련해 경남 지역 후보들을 짚어보고 이번 선거 내용들 분석해봤습니다. 인구 약 2만 7천의 작은 도시 의령군이 4월에 있을 보궐선거로 경남도 정계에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 정계를 감시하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유권자가 그들만의 리그를 막을 수 있는 최고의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유권자들께서 관심 갖고 이번 보궐선거의 선택 준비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통해서 오늘 방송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죠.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